네, 마틴쌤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 네, 고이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 번 질문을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요청을 하나 받았어요. 이게 요새 응사라는 드라마가 유행인데 그 경상도 사투리로 <laughs> 수업을 한번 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그 부산 쪽에 사는 친구들인데, 네, 그래서 이번 지금 이십칠 번 지문은 한번 되도 않는 부산말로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장되네요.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네. 자, an ambiguous term. 자, 애매한 용어라고 말하고 있죠. 아, 애매하다, 뭐 좀 이상하다, 잘 못 알, 못 알겠다, 헷갈린다 이런 말인데요. 자, is one. 이게 뭐냐면 which 괄호 묶어야죠. Which has more than a single meaning. 자, 일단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하나 <coughs> 이상의 single meaning 이상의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 선행사가 지금 one인데 one이 가리키는 게 또한 unambiguous term이기 때문에 지금 선행사를 이걸로 봐도 무방하다. 어쨌든 단수고 그렇기 때문에 동사는 has 삼 인칭 단수 형태로 나오고 있다. And 그리고 whose context, 그 녀석의 내용이, 그 녀석의 내용인데요. 당연히 이 애매한 용어의 내용이 does not clearly indicate, 뭐 되지 않, 뭐 하지 않는다? 정확하게 나타내지 않는다. Now, which meaning is intended? 어떤 의미가 의도되었는지 이거를 정확하게 말을 안 해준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which는 관계사 아닙니다. 맞죠? 여기서는 meaning을 꾸며주는 지시 형용사로 볼 수 있겠죠. 어떤 의미가 의도되었는지, 됐죠? 자, for instance, <clears throat> 예를 들면 a sign, 한 표지판이 있어요. 자, posted at a fork in a trail. 자, 길의 분기점에 있다. 이렇게 이 사인이 하나 있는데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표지판이 딱 있단 말이에요. 자, 뭐라고 써 있을까? Which reads. 자, 이것이 읽고 있다? 말이 안 되죠. 해석할 때. 이건 says랑 똑같은 건데 보통 메모라든지 표지판이라든지 다음에 says나 reads를 많이 씁니다. 그 이유는 이 표지판에 이렇게 써 있었다. 얘가 이렇게 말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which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 그죠? 주격 관계 대명사고 결국에 여기 posted부터 pp 여기 묶었으니까 어, 선행사는 a sign이라는 삼 인칭 단수가 됩니다. 맞죠? <coughs> 그렇기 때문에 동사의 형태 read에다 s 붙여주는 거 맞습니다. 자, 어쨌든 이 간판에 뭐라 써 있었냐? Bear to the right 하고 나왔는데 이거는 미국식 접근, 그 용어 접근이 좀 필요해요. bear는 길 알려줄 때 bear 같은 경우에는 turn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아라, 오른쪽 우회전하시오. 요렇게 가라는 말입니다. 지금 그림상에서 요렇게.
자, 근데 bear to the right라고 써 있는데 요게 can be understood. 사람들이 봤을 때 이렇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In two ways. 두 가지 방식으로 이해될 수 있다는 거죠. The more probable meaning. 자, 가장 그럴싸한 의미는, 가장 가능성 있는 의미가 뭐냐면 is that 이하인데요. that 접속사 나왔고 주어 동사 나오죠. It is instructing. Instruct A to B 하면 되겠네요. A한테 B 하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지시하는 겁니다. 즉 hikers, 그 걸어다니는 사람들한테 take the right trail, 오른쪽 길을 가라고 지시하는 게 가장 그럴듯한, 더 좀 더 그럴듯한 그런 의미인데 not the left, 왼쪽이 아니라. But 근데 let us say, let 사역 동사 나왔죠. 목적어 나왔고 당연히 동사 원형 나옵니다. 자, 우리가 say that the ranger, ranger는 이제 산림 관리원인데 who painted the sign, 이 간판을 칠한 이 산림관리원이 이렇게 말한다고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자 이 말입니다. 그죠? 이렇게 말해보자. Uh, meant to say just the opposite. 정반대로 말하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He, he는 누굽니까? The ranger입니다. 맞죠? 야가 he was trying to warn, 경고하고 싶었어요. Hikers, 등, 등반객들한테. 네. 어, against taking the right trail. Against는 뭐냐? 반대란 말이죠. 그러니까 오른쪽 길 반대를 고르라고, 즉 왼쪽으로 가라고 경고하고 싶었다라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there is a bear, 곰이 있다는 거죠. In the area, 어떤 지역에 through which it passes. 어, 그것이 <coughs> 지나가는 길에. 그러니까 결국에서 여기 bear 이 단어 때문에 ambiguity 한 건데 이 bear이라는 게 동사로 따졌으면은 가시요, 도르시요 뭐 이런 말로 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그냥 곰이라는 말로 쓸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죠? 자, 그래서 the ranger's language, 이 레인저 산림관리원의 이런 언어는 was therefore 그러므로 careless, 부주의한 거다. 정확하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애매모호하게 말했다 이거죠. And open to misinterpretation, 그리고 잘못 이해될, 잘못 해석될 가능성이 열려 있다, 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 보면 what이 나왔습니다. 뒤에 could have라는 동사 나왔죠? 그죠? what이나 that이나 뭐 이런 거 뒤에 동사 나오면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고, 맞죠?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인데 그 앞에 뭐가 있습니까? 네. 선행사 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what이 나왔을 때 명사 나올 수 없죠. 그럼 여기는 that이나 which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고. 그죠? 그럼 묶어봅시다. 여기서부터. That could have serious consequences. 그죠? 심각한 결과를 야기할 수 있는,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잘못된 해석으로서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런 얘기죠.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입니다. To 형용사적 용법이겠죠. 어떤 방법인지 말해줘야 되니까. To avoid ambiguity, 즉 이 모호성을 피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is 뭐 하는 것이다? 명사적 용법이겠네요. 그죠? 보어죠. To spell things out. 자, 단어를 스펠링을, 여기서 spell이라는 건 적으란 얘기예요. 네. 어떤 것들을 적어내라. Spell out. 자, as explicitly. 어떻게? 명쾌하게. as, as 사이에 부사가 나왔네요. As possible, 가능한 한. 자, as, as 나왔을 때 가운데 형용사 들어가는지 부사 들어가는지 이거 헷갈리는 분 많으시죠? 이럴 때는 as, as를 지웁니다. 과감하게 as 지우고 지우고 뒤에 다 지워요. 다 지우고 나면 야가 누굴 꾸며주는지 보면 돼요. 그러면 spell things out explicitly, 이렇게 명쾌하게 적어내시오. 명쾌하게 말해라. 이런 말이니까 결국 동사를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부사를 사용하는 게 맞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적으란 얘기입니다. 결국은 keep left, 왼쪽으로 가세요. Do not use trail to the right, 오른쪽으로 오른쪽 길로 가지 마세요. Bears in the area, 그 지역에 곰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일단 이 글의 주제는 뭡니까? 주제. 모호성을 피하기 위해서는 피하기 위해서는 <coughs> 명확한 표현을 사용해라. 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간단하게 뭐 영작을 한번 해보면 use clear 뭐 expression to avoid ambiguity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물론 이제 이거는 <coughs> 이 문제가 <coughs> 주제 문제로 나왔을 때 학교 선생님들이 영작을 해가지고 보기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대략적인 주제가 이렇다라는 걸 알고 자기가 한번 만들어보고 다른 표현으로도 영어 한번 써보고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어, 그 글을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보기를 딱 보고 여기 가장 적절한 거를 고르면 되겠죠. 네, 이렇게 모든 지문은 주제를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주제가 있는 글이 있어요. 그냥 설명문 같은 경우는 주제가 없겠죠. 대신 제목은 뭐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고대의 책상의 활용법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냥 지어낸 거지만 항상 글을 볼 때 주제와 제목은 한번 생각해봐라. 자, 그럼 문법적인 거 한번 아- 알아보고 갈게요. 자, 먼저 맨 처음에 which 나오네요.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선행사가 one이죠. 뒤에 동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뒤에 동사 나오면 주격관계 대명사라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and로 지금 두 가지가 연결되고 있는데 여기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 나오고 있네요. 그죠?
이 애매한 용어의 내용이 이런 말이죠. 그 다음 여기에 나온 which는 지시 형용사라 그랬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연결어구 하나 나오네요. For instance 하나 나왔는데 요 밑에 보면 therefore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정도 나왔다 그러면은 빈칸 넣어놓고 여기 알맞는 거 골라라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피피 나오네요. 이 글은 어법 문제답게 주어진 보기 이외에도 어법적으로 중요한 게 많이 나옵니다. 그죠? 네, 피피 나왔죠? 여기 주격관계대명사 또 나왔죠? 그 다음에 주격관계대명사에서 뭐 했던 건 안 할게요. 앞에 선행사 삼 인칭 단수로 하는 거. 뭐 명령문인데 can be understood. 일단 수동으로 사람들이 이해하는 거지. 표지판은 이해되는 거죠. 사람들에 의해서. 그죠? 그다음 뭐 형용사 뭐 이런 건 아실 거고 뒤에 꾸며줘야 되니까 <clears throat> 주어 자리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 중요하지 않고 instruct A to B 이거는 해석만 잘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사역 이것도 보기에 나온 거고 who 주격이죠. 여기는 동사가 나오네요. 주격 다음에 동사 기억하세요. 음, 그 다음에 try to 이거는 뭐 고등학교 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때 많이 나온 거니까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됐죠. to 같은 경우는 to와 in, 아, try 같은 경우는 to와 ing를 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나눠서 잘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뭐 because도 나오네요. 아, 연결어구. 뭐, 그 다음에 곰이 있다. 뭐 through which 여기서는 선행사가 the area입니다. The area. 그렇기 때문에 이건 장소로 본 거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라고 볼 수 있고 이건 결국 하나로 줄이면 뭐가 되겠어요? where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뭐겠어요? it은 it이 나타내는 거 곰이겠죠. 어디 갔노? 곰. 이 곰이 지나다니는 그 지역에 그 녀석이 지나다니는 그 지역에 곰이 있다. 뭐 이런 말이고요. There is 단수네요. 그 다음에 therefore 이건 중간에 삽입돼서 빈칸 요 낸다면 한 요 두 개 정도, 요 for instance하고 because 정도. 그 다음에 요거는 문제 나왔던 거니까 넘어가고 어, 형용사적 용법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 명사적 용법 보어입니다. 나왔고 그 다음에 as as 사이에 요거 구분한 방법 알려드렸어요. 다 지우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우고 이 문장에 한번 넣어보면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coughs> 감기 걸려서 목 상태도 안 좋고 그런데 어떻게 뭐 경상도 사는 친구들 어떻게 이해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자, 어설프게 좀 따라하는 거 좀 너무 욕하지 마시고 태어나서 전, 저는 국민학교 나왔거든요. 국민학교 이 학년까지 부산 살긴 했는데 또 영어를 또 설명하는 걸 이렇게 하려니까 또 헷갈리네요. 부산말 하는 게. 아무튼 질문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네, 앞으로 공부 열심히 끝까지 쭉 해가지고 기말고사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전국의 모든 학생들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